안녕하세요, CIEN입니다. 디아블로포 일 시즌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편에선 전 클래스 인구 분포도와 현재까지 어떤 캐릭터들이 leveling이 빨랐을까, 고단계 인장에 유리했을까 정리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통계와 티어표는 해외 사이트를 참고했기 때문에 국내 유저들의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전 클래스 인구 분포도입니다. 디아블로포 전세계 유저들의 클래스 분포도는 놀랍게도 야만용사 십구 점 칠 퍼센트, 도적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원소술사 이십일 점 칠 퍼센트, 드루이드 십팔 점 일 퍼센트, 강령술사 십구 퍼센트로 원소술사, 도적, 야만용사, 강령술사, 드루이드 순서의 분포도를 보였는데요. 역시나 디아투에서 와우까지 이어져온 블리자드의 딸이라는 수식어가 있는 원소술사가 가장 많은 인구를 나타냈고, 이외엔 오차범위 삼 퍼센트 이내의 비슷비슷한 분포를 보였는데요. 여기엔 후반 컨텐츠를 즐기는 유저가 포함되지 않은 점도 있겠지만 드루이드가 인기 없는 이유는 얼굴 때문에? 오, 죄송합니다. 다음 티어표는 상위 악몽 던전에 유리한 빌드 티어표입니다. 영문이라 어지러운데요. 여기서 우리는 최상위 S tier와 하위 C tier 이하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S tier에선 역시나 부동의 오피, 회오리바람 늑대 드루이드부터 선조의 망치 야만용사, 뼈창 강령술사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린 두 가지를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디아블로의 아이덴티티격인 스킬들, 소용돌이, 얼음보주, 블리자드와 같은 스킬들이 힘을 못 쓴다는 점, 앞서 말한 스킬들과 일 시즌에서 S랭크에 없는 도적과 마법사 직간접적 상향, 이 정도를 예상할 수 있겠는데, 아니 바라는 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하위 티어에선 운석낙하 원소술사, 이중타격 야만용사, 회전칼날과 연타도적, 소환 강령술사, 칼날발톱 드루이드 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일 시즌에서 혹은 앞으로의 밸런스 패치에서 기대되는 점이 있는데요. 소환 강령술사, 근접 드루이드, 도적 활build와 같이 확실한 특징을 가진 빌드들의 조정, 운석낙하, 근접 도적과 같이 플레이가 어려운 클래스들의 상향, 물론 이것들은 아직까지 유저들의 예측과 뇌피셜이 섞여 있습니다만 너무도 당연한 이야기들이라 늦더라도 언젠간 조정해줄 것 같네요. 다음은 일 시즌을 준비해야 하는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악몽던전 파밍 티어표입니다. 현재 악몽던전 티어표엔 단순 클리어가 쉬운 기준, 클리어 소요시간이 짧은 기준, 몬스터가 많아 파밍과 경험치에 좋은 기준 등이 있는데요. 이 티어표는 경험치와 파밍에 최적화된 던전 티어표입니다. 우선 S tier엔 눈먼굴, 굴라노나, 가라앉은 폐허, 알두르우드, 라이트빈트 황야가 있었는데요. 역시나 눈먼굴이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습니다. 또한 원거리 몬스터가 적은 곳일수록 유리한 느낌이 있었고, 비교적 던전 내의 길이 단순할수록 상위 티어로 가는 느낌이 있네요. 이 밑으론 비슷비슷하니 D tier, 최하위 티어를 보면 목원의 작품, 쉬브타 폐허, 흉포한 자들의 소굴, 성전사의 대성당, 칼데움의 감옥이 있었는데요. 이 던전들의 공통점으론 출현 몬스터가 강력하다, 몬스터의 개체수 자체가 적다, 던전의 클리어 목표가 까다롭다 라는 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일 시즌에서 빠른 leveling을 위한 파밍 루트로 이 던전들을 피해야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파밍에 유리한 빌드입니다. 일 시즌이 시작되면 던전만큼 중요한 게 역시나 지옥 물결을 포함한 각종 필드 이벤트인데요. 이 차트에선 이동을 편하게 해주는 util 기술과 이동속도, 사냥을 편하게 해주는 원거리 기술이나 몰이사냥 범위가 준수한 빌드들이 상위 티어로 선정되어 있습니다. S tier에선 회전칼날 도적, 뼈창 강령술사, 소용돌이 야만용사, 번개폭풍 드루이드, 얼음파편 원소술사 등이 뽑혔습니다. 이동속도나 이동 util 기술을 보유한 클래스들은 그리고 사거리가 길거나 범위가 커서 사냥 자체를 편하게 할 수 있는 빌드들이네요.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C에서 F 하위 등급의 빌드들입니다. 역시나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들을 찾기도 힘든 빌드들이 있었습니다. 절단 강령술사, 독 칼날발톱 드루이드, 분쇄 야만용사 등이 자리잡고 있는데 이 와중에 그래도 근본 빌드 중 하나인 소환 강령술사가 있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흐리게 표시되어 있는 빌드들은 아마 표본이 너무 적어서 저렇게 표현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시즌 일을 준비할 일명 조폭네크 매니아분들께서는 울며 겨자 먹기로 뼈창 강령과 swap할 아이템도 따로 준비해야겠습니다. 오늘은 디아4 서비스 오픈부터 현재까지 여러 순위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활 빌드와 근접 직접 타격 빌드와 같은 근본 클래스들이 직접적으로 상향받았으면 하는 마음과 모든 클래스 공통으로 자원관리가 편해져서 핵심 기술을 더 시원하게 뿌렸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ore dangerous, more malignant than I.